안녕하세요. 앨리스의 오후 두 시 앨리스입니다. 어, 프랑스 아이처럼 마지막 챕터입니다. 열네 번째 챕터는 네 길을 가라. 사 세부터 부모에게서 떨어져 여행 가는 아이들입니다. 빈의 어린이집에 공고가 붙었다. 부모가 원하면 사 세에서 십일 세 아이에 한해 오트보즈 여름 여행을 신청하라는 내용이다. 파리에서 자동차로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 시골로 부모는 동반하지 않는 팔 일간의 여행이다. 오 세밖에 안 된 빈을 팔 일이나 여행 보낸다는 건 상상할 수조차 없다. 빈은 심지어 외갓집에서도 하룻밤 이상 혼자 지낸 적이 없다. 나 역시 처음으로 집을 떠나 외박을 했던 게 고등학교 이 학년 학교 여행 때의 일이다. 설령 내가 프랑스어 가정법을 완전히 구사하고 아이들에게 카드르를 만들어준다 해도 결코 프랑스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이 일로 똑똑히 깨달았다. 프랑스 사람이라면 <clears throat> 쿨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아깝다. 다른 계획 잡아놨는데. 프랑스 부모라면 사, 오 세 아이들을 집단 여행에 보내는 걸 전혀 놀라워하지 않는다. 프랑스의 양육은 많은 면에서 존경할 만하다. 식사, 부모의 권위, 아이들 스스로 즐겁게 노는 것 등 많은 것을 흡수하려고 노력했다. 아기에게도 말을 걸고 뭔가를 배우라고 등을 떠미는 대신 아이 스스로 발견하도록 허락했다. 위기와 순간의 혼란이 찾아오면 나도 모르게 물었다. 이럴 때 프랑스 엄마라면 어떻게 할까? 하지만 이런 자율은 받아들이기 힘들다. 물론 나도 아이들이 너무 내게만 의존하기를 바라진 않는다. 하지만 꼭 이렇게 서둘러야 하나? 어린 나이부터 자율적이 되라고 압력을 넣어야 하나? 프랑스 사람들이 좀 과한 건 아닌가? 아이를 자립시키고 싶은 욕구와 안전하고 쾌적하게 지켜주고 싶은 욕구가 충돌한다. 미국 부모들이 심어주고자 하는 독립심은 이것과는 다르다. 유럽에서 자란 사이먼과 결혼을 하고 나서 나는 내가 어린 시절 생존 기술을 배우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했다는 걸 깨달았다. 겉모습만 보면 잘 모른다. 하지만 나는 활도 쏠 줄 알고 뒤집어진 카누를 바로잡을 수도 있으며 누군가의 배 위에 불을 지필 수도 있고 헤엄을 치면서 청바지를 벗어 구명조끼를 만들 수도 있다. 오. 하지만 어, 사이먼은 이런 생존 기술을 배운 적이 없다. 텐트 치는 법이나 카약 타는 법도 배운 적이 없다. 스카우트 문화에도 불구하고 대개의 미국 중산층 자녀들은 철저한 보호 아래 살아간다. 가능한 한 한 부모가 가능한 한 한 부모가 음, 가능한 한 부모가 아이 곁에 붙어 있어야 하고 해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어야 하며 아이를 위해 부모의 감정적 돌풍 따위는 진정시켜야 한다고 여긴다. 사이먼과 나 역시 나중에 빈이 대학에 가면 어디든 따라갈 거라고 농담을 했다. 실제 미국 대학 중에는 신입생 학부모를 위한 이별 의식을 따로 개최하는 곳도 있다. 반면 프랑스 부모들은 통제에 관한 환상은 품고 있지 않은 듯 보인다. 그들도 자녀를 보호하고자 하지만 먼 만일의 사태에까지 집착하지는 않는다. 나처럼 출장 중에 남편에게 몇 번이나 이메일을 보내서 현관문을 잠가라, 아기가 빠지지 않게 변기 뚜껑을 모두 내려라 일일이 당부하지 않는다. 오히려 프랑스에서는 정반대의 사회적 압력이 가해진다. 지나치게 아이 곁을 맴돌며 일일이 관리하려는 부모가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만류한다. 프랑스에서 이십 년 넘게 살고 있는 앤디는 큰아들이 학교에서 단체 여행을 떠날 거, 예정이라는 소식을 들었다. 아이 나이는 겨우 육 세다. 다들 사월에 클라스 베르트, 녹색 수업이 있으니 얼마나 좋으냐고 말하는 거예요. 저 혼자 생각했죠. 그게 뭐지? 오, 현장학습을 말하는 거구나. 그런데 일주일이라고? 일주일이나 간단 말이야? 그 학교는 녹색 수업에 일 학년까지는 선택으로 참여하게 되어 있고 그 후로는 전원이 의무적으로 참가하게 되어 있다. 앤디는 특별히 아이에게 집착하는 엄마가 아니다. 그러나 이 녹색 수업은 편안하게 생각되지 않았다. 게다가 행선지는 프랑스 서부 해안의 늪지다. 아이는 이전까지 집 밖에서 자고 오는 여행을 가본 적이 없다. 매일 밤이면 샤워를 하라고 등을 떠밀어야 간신히 시늉이라도 하는 아이다. 이불도 여며주지 않고 아이 혼자 잠자리에 들게 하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다. 선생님을 신뢰했지만 동반하는 다른 어른들은 모르는 사람들이 아닌가. 한 사람은 선생님의 조카, 한 사람은 운동장 관리인, 또 한 사람은 그냥 선생님의 지인이다. 미국에 사는 자매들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니 다들 완전히 흥분했다. 이구동성으로 보내지 말라고 했다. 변호사인 자매 하나는 다급하게 물었다. 무슨 각서 같은 걸 서명했어? 그들이 주로 걱정한 것은 소아성애자다. 오. 오래전, 아, 여행 전 오리엔테이션에서 학급의 또 다른 미국인 엄마가 물었다. 만약 전선이 우, 우연히 물 웅덩이에 떨어졌는데 아이가 거길 밟고 지나가기라도 하면 어떻게 할 거냐고 말이다. 그때 다른 프랑스 부모들이 동시에 킥킥거렸다. 누가 보아도 신경과민임에 분명했기 때문이다. 음, 그 유치원 아이를 팔 일 동안 어, 캠프에 보내는 이야기와 더불어 어, 프랑스 엄마들이 또 미국 엄마들과 다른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 아이를 데리고 이제 놀이터에 갔다고 해요. 음, 어디지? 여기다. 루브르 옆 튈트리 공원에 트림, 트램폴린을 태워주러 갔을 때의 일이다. 출입문이 달린 구역 안에서 아이들이 각자 트램폴린을 차지하고 뛰는 사이 부모들은 벤치에 앉아 지켜보고 있었다. 그런데 한 엄마가 벤치를 출입문 안까지 끌고 들어가 자기 아들이 노는 트램폴린 바로 옆에 앉았다. 게다가 아들이 뛸 때마다 와 하고 응원을 보냈다. 가까이 가서 보지 않아도 영어권 엄마임에 틀림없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그 책처럼 굉장히 아이의 반응에, 아이의 행동에 반응을 하고 칭찬을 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근데 프랑스는 그렇게까지 어, 칭찬을 해주지는 않는다고 해요.
읽어볼게요. 친구들의 소개로 두 아이의 아버지이자 프랑스의 명문대학 교수인 브누아를 만났다. 브누아는 고등학생 아들이 우등생인데도 성적표의 교사평가란에 적힌 최상의 평가가 decorated, 자질 있음, 퀄리티, 자질 있음이었다고 한다. 프랑스 교사들이 상대평가를 하지 않고 현실적으로 누구도 충족시킬 수 없는 이상에 비추어 평가한다고 했다. 탁월한 논문에 대해서도 프랑스식 평가는 정확하고 그리 나쁘지 않지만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은 틀렸다. 고등학생만 되어도 학생들이 자기 감정과 의견을 표현하는 것에 별로 가치를 두지 않는다. 만약 제가 가진 어떤 경험을 떠올려 주어서 이 시가 좋습니다 라고 말하면 완전히 잘못한 겁니다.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것은 추론입니다. 창의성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논리를 요합니다. 그러니까요. 창의성이라는 것도 뭔가 머릿속에 들어있고, 음, 많은 것들을 보고 경험해야 나오는 게 창의성인데 요즘은 아이들에게 어떤 거를 이제 집어넣기보다는 이제 집어넣는 그런 주입식 교육에 너무 어, 학을 띠다 보니 아무것도 들어있는데 없는데 꺼내라고 창의 교육이라는 거를 막 한다라는 생각이 좀 저도 들었는데 어, 프랑스 냉정하네요. 어, 학교에서 배우는 게 추론이라고 합니다. 창의성이 아니라. 그 유치원에서 캠프 가는 거와 음, 학교에서 과도한 칭찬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창의성보다는 추론과 이성을 사용한 논리를 요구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이 저자는 이제 아이의 자율성을 기르기 위한 과정으로 이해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열네 번째 챕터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아이들이 자신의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은 거친 세상에 풀어놓거나 버리라는 게 아니다. 다만 아이는 부모의 야심을 위한 창고가 아니며 부모가 완수해야 할 프로젝트도 아님을 인정하는 것이다. 아이들은 자신의 취향과 즐거움, 삶의 경험을 지닌 개별적이고 유능한 존재다. 심지어 자신만의 비밀도 갖고 있다. 친구 앤디는 결국 큰 아들을 늪지대로 가는 여행에 보냈다. 아이는 무척 좋아했다고 한다. 이제 매일 밤, 음, 이불을 여며줄 필요가 없는 것 같았다. 사실 이불을 여며줘야 할 사람은 앤디 자신이었다. 시간이 흘러 둘째 아들이 또 단체 여행을 떠날 때가 왔을 때는 그냥 보내주었다고 한다. 아직 빈을 그런 여행에 보내겠다고 서명한 적은 없지만 어쩌면 나도 곧 그런 여행에 익숙해질 것이다. 친구 에스테는 이듬해 여름 우리 딸들이, 어, 우리 딸들이 여섯 살이 되면 함께 콜로니 드 바캉스에 가, 보내자고 제안했다. 나로선 아직 상상하기 힘들다. 나도 아이들이 자립하, 자립하고 회복 탄력성을 갖추고 행복하길 바란다. 아직은 그냥 아이들의 손을 놓고 싶지 않을 뿐이다. 음, 약간 이제 프랑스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지만 그래도 프랑스인이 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솔직히 보여주는 것으로 끝나네요.
에필로그의 마지막 챕터로, 어, 프랑스 아이처럼의 긴 여정을 마치겠습니다. 지난 여름 모든 프랑스 아이들이 식당에서 행복하게 식사하는 모습을 처음 목격했던 그 바닷가 마을을 다시 찾았다. 이번에는 하나가 아니라 세 아이를 데리고, 그리고 호텔에서 구차하게 보내느니 현명하게 주방 딸린 집을 빌렸다. 어느 날 오후 항구 근처의 식당에 점심을 먹으러 갔다. 목가적인 프랑스의 여름날이었다. 하얗게 바랜 건물들이 한낮의 태양 아래 빛나고 있었다. 신기하게도 우리 다섯 명 모두 풍경을 즐기고 있었다. 우리는 차분히 그리고 코스별로 음식을 주문했다. 아이들은 자기 의자에 앉아 있었고 생선과 채소까지 포함해 제 몫의 음식을 즐겼다. 바닥에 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오, 하, 약간 부드러운 코치를 해야 했다. 사이먼과 단둘이 먹는 저녁 식사처럼 느긋하진 않았다. 그러나 정말로 휴가라는 느낌이 들었다. 심지어 식사 후에 커피도 마셨다. 제가 넷째를 낳을 순 없지만, 음, 막내가 일곱 살이지만 그래도, 어, 그렇게 큰 아, 아이의 엄마인 저에게도 참 도움이 되는 책이었습니다. 제 육아의 기억들을 되돌아봤고, 아, 내가 너무 편협하게 정보를 받아들이고 편협하게 아이들에게 적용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이 다 맞다기보다 제가 이 책에, 음, 저, 어, 저에게 이 책이 가장 매력적이었던 이유는 제가 한쪽에 서서 어떤 육아에 대한 관점을 바라봤다면 살짝 자리를 옮겨서 다른, 음, 각도에서 바라볼 수 있게 해주었다는 점이 저는 이 책이 제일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시간이었었으면 하고 바랍니다. 앨리스의 오후 두 시, 다음에 또 다른 책으로 만나요. 안녕.